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AMPM global 전략제안 일 팀 백송이 대리고요.
저는 전략제안 일 팀 홍예림 대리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오백만 원 예산에 이어서 천만 원 예산으로 미디어믹스 큐 앤 에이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질문 주시죠.
디비 업종 천만 원 예산이면 어떤 매체가 좋을까요?
오백 편에서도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무슨 업종 무슨 업종 이래도 워낙 또 소분류된 업종들이 많아서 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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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방대하죠. 디비 업종이라고 하면 너무 뭉뚱그려서 생각이 돼가지고 창업 업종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요?
음, 좋아요.
음.
그러면 창업으로 하면은 무슨 매체로 할 거야?
창업 에스에이, 검색 광고 필수, 메인, 추천, 강력.
무조건. 음.
검색 광고를 메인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부수적으로 디에이는 진행을 하시는 거로 좀 추천을 하고 있어요.
어, 아예 놓고 갈 순 없잖아.
검색 광고와 배너 광고 비율은 어떻게 하나요?
비중? 비중은 어떻게 할 것 같아? 예림 같으면?
나는 에스에이 쪽에 거의 다 진행을 하고 디에이는 진짜 말 그대로 부수적으로 해서 팔 대 이에서 구 대 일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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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짜 에스에이 쪽에 몰빵을 해도 되긴 하는데 이게 창업에서도 약간 어떤 창업인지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기는 한데
음. 나는 칠 대 삼 정도로 가져간 적도 있고.
사실 구 대 일로 가져가면은 정말 그냥 검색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 상단에 노출하겠다 이런 느낌이고, 근데 팔 대 이 정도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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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즈가 있는 사람들, 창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검색을 하다 보니까.
그럼 송이는 뭐 핸드폰 하다가 배너 광고를 봤는데 창업을 하래.
음. 음.
그럼 창업을 갑자기 하고 싶어져?
음. 나는 그냥 창업에 관심이 없던 사람인데 그걸 보고 갑자기 관심이 생기냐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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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.
아니? 어.
그런 것처럼 사실 디에이는 뭐 retargeting 이런 거 아니고 창업하세요 이렇게 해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할 일이 없으니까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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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배너 매체 같은 경우에는 보고 딱 충동 구매가 이루어지는 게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창업 관련해서 뭐 교육비 면제, 보증금 면제, 아무리 이런 거 있어도 나는 사실 회사원이고 창업엔 아직 관심이 없다 보니까 클릭하거나 문의를 남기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.
응, 맞아. 응. 그러진 않. 그래서 에스에이를 메인으로 가져간다.
그럼 하자.
배너 매체 전환율 잘 안 나오던데 꼭 해야 하나요?
음, 네트워크 배너 매체를 이용해가지고 키워드 retargeting 할 수 있을 것 같아.
어쨌든 디비업종 창업 이런 거는 길게 봐야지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아, 나 할래 이런다고 일주일 뭐 한 달 만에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.
음. 음. 일주일 고민한 다음에 창업을 해야겠다, 이 브랜드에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진 않잖아.
응, 그치?
여기 돌아보고 저기에도 한번 문의 넣어보고, 씨피씨도 저렴하고 무조건 그냥 난 배너 매체는 그래도 가져가야 된다고.
응, 응, 나도.
응.
그리고 타겟 설정도 사실 에스에이에서는 타겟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없잖아.
응. 응.
따로 해봤자 뭐 연령, 성별 이 정도인데 디에이는 조금 더 세밀하게 설정 가능하니까 retargeting을 하던지 아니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세밀하게 타겟팅을 해서 보여줄 수가 있지.
맞아. 성별. 음. 그러하다.
배너 매체 한두 개가 아닌데 그 중에서 어떤 거요?
네트워크 배너 중에서도 노출 지면이 많은 편이고 타겟팅도 상세하게 가능하니까.
음. 지에이 활용해가지고 솔루션 분석하기도 좋고.
창업, 업종, 검색 광고 키워드 세팅 전략은 어떻게 하나요?
중요한 게 또 신규 창업인지 아니면 업종 변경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르잖아.
음.
내가 창업을 신규로 할 거다 그러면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업종이나 아니면 하고 싶은 업종을 찾아서 검색을 해볼 거란 말이지.
음. 음.
그리고 업종 변경을 할 거면 내가 이 업종을 해봤는데 효율이 좀 별로거나 내가 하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꾸는 거기 때문에 뭐 내가 꼭 칼국수집을 한다고 해서 칼국수 창업, 칼국수집 창업 이런 것만 넣을 게 아니라 다른 키워드들도 다 넣어주는 게 좋기는 하지.
음. 맞아. 음. 음. 실제로 그냥 창업을 하고 일 년 이내에도 그냥 업종 변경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거든.
어, 맞아.
또 샵인샵 같은 것도 요새 되게 활발하게 그 매장 안에 작은 매장을 또 운영하는 브랜드 안에 또 작은 브랜드? 같이 이제 배달도 하고 홀도 같이 하고 이런 식으로 요새는 창업 업종이 되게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우리 업체 그냥 말하는 칼국수집이라고 하면 칼국수 관련한 창업 키워드만 넣을 게 아니고
뭐 마케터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당연히 다른 관련 키워드를 넣으면은 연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씨티알은 더 떨어질 수는 있어.
음, 음,
그래도 그거를 놓고 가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거지.
그치.
응, 그쪽으로 유입될 수도 있는 그 타겟들을 놓치고 가는 게.
음. 창업하는 사람들이 우리 연령대인 청년들도 요새 많긴 하지만 그래도 퇴직하신 분들, 이제 노후 대비하신 분들, 그러니까 연금 받으신 분들, 그래서 그 관련 키워드들도 세팅하면 좋지.
응. 맞아. 그래서 뭐 퇴직금이라든지 아니면은 청년이다 하면은 청년 창업 대출 아니면 그냥 일반 사람들한테도 창업 대출 이런 대출 관련, 퇴직금 관련 이런 돈적인 관련 키워드들도 넣어주면 좋을 것 같기는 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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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가 메인 키워드들은 진짜 무조건 상위 노출 다 가져간다라고 하면은 천만 원 예산으로도 사실 어.
힘들어. 에이엠피엠에서 나왔습니다. 같이 가주셔야겠는데요.
저 마케팅 안 하면 잡혀가나요?
마케팅으로 사람들을 너무 많이 도와준 죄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